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기자들의 눈 김양훈입니다.
조동욱입니다. 자, 김 기자.
네.
내일은 또 강력한 추위가 와요. 예, 뭐 우리 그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상당히 좀 예, 예, 조심도 좀 하셔야 되고, 특히 또 코로나 또 많이 또 밀집, 춥다 보면 사람들이 밀집 그 현상이 일어나다 보니까 좀 조심해야 되고.
예. 네. 그렇죠.
자, 그동안 그 우리 저 김 기자 그동안 뭐 우리 끝을 보는 기자들의 눈에서 아주 주춧돌 역할을 좀 하고 계시는데.
예. 아이, 감사합니다.
네, 그 상당히 그 또 우리 그 이번에 그 취재한 내용을 보니까 상당히 여러 가지 그 문제점이 있는 그 음식물 감량기 이 문제로 상당히 그 취재를 열심히 하셨는데, 특히 그 시흥시 여기는 엘에이치 사건서부터 여러 가지 문제가 상당히 많아요.
예. 네.
예.
아, 뭐.
그 최근 그 김 기자가 취재한 내용을 보면 뭐 시흥시가 항상 그 불법에 불법이 난립한 도시로서 그 신흥도시다 보니까 여러 가지 이제 불법이 난립하고 있는데, 또 우리 그 기자들의 눈에서도 많은 그 관심을 갖고 있지 않습니까?
예.
이 지역에 대해서.
그렇습니다. 예.
또 김 기자가 그 다른 사건도 여러 차례 이제 보도한 것으로 좀 알려지고 있는데 말이죠.
네네.
이번에 특히 그 음식물 감량기, 그 불법 불량 그 계량기를 그 승인해줘서 논란이 일고 있지 않습니까?
네. 예.
그 취재한 내용을 좀 상세하게 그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네. 시청자 여러분, 날씨가 매우 춥습니다. 감기 유의하시고 또 코로나 또 각별히 조심하셔서 항상 건강 지키시기를 기자들의 눈은 기원합니다. 시흥시는 A 음식물 처리 업체의 승인 주소지로 미형식 승인 불법 불량 계량기를 설치했음에도 승인을 하고 방관을 하다가 민원이 제기되어 한국계량측정협회와 한국기계전기전자 시험연구원이 현장 조사에 나서 미형식 승인의 제품을 확인하고 시흥시에 적법한 처리를 요청하는 공문을 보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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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시흥시는 A 업체를 이후 이 단체들과 함께 에, 조사에 나가서 확인을 했고 이제 공문을 발송받음으로 인해서 이 업체를 고발해 파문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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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한편 음식물 쓰레기 함량은 주민들이 버리면 관련 한국 당국과 연계된 시스템으로 연동이 되어 측정된 양적 물량을 값이 자동적으로 카운팅된다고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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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런데 이제 일부 지자체에서는 그런 데가 있고 또 일부 지자체에서는 그러지 않은 데가 있습니다.
네. 네.
적법한 신제품이 이로 인해서 나왔습니다.
네네. 네.
한 업체는 여러 지자체 등으로부터 제품의 가치를 인정받고 있는 것도 확인이 되었는데요.
네. 네네.
시흥시 행정당국은 미승인 기기를 설치하도록 인정했다라는 것이 문제가 됐다라는 것입니다.
네네. 네.
당연히 감사를 받아야 합니다.
참, 그러니까 이게 그 김 기자, 이게 그 시흥시가 말이죠. 그, 그 미승인 업체에 대해서 그동안 그 탈법, 불법 여러 가지 일을 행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또 이걸 또 승인을 해줘가지고 지금 말썽을 빚고 있는 거 아닙니까?
예. 예. 그걸 설치하도록 방관을 했다는 것은 승인한 것과 마찬가지죠.
네. 그렇죠. 이게 직무유기죠.
예.
또 그 해당 협회와 함께 그 나가 현장 조사를 통해서 말이죠.
네.
그 협회 그 지적을 받고 그 문제의 본질을 그 확인했다면 행정적으로도 얼마든지 확실하게 조치를 할 수 있었는데 시흥시가 그 고발만 하고 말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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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후 그 미온적이라는 그 이중성에 대해 좀 이해가 되지 않고 있습니다.
네.
왜 그러고 있는지 예, 거기에 대한 취재한 내용을 좀 설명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제 제가 시흥시 관계부서 팀장이랑 취재 통화를 했습니다.
네. 음. 아, 네.
취재 통화를 했는데 이제 그 경찰관이랑도 오늘 나중에 이제 그 대화 내용으로 이제 공개를 하겠지만은 이제 시흥경찰서에서 어제 전화가 왔었다고 하더라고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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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래서 뭐 수사는 하고 있는 것으로 이제 확인은 됐는데요.
네네. 네네.
경찰서에서 결과를 보고 행정처분을 하겠다.
네.
사실 결과 처분에 대한 자기들이 그 어떤 법 조항을 위배됐다고 생각한다면은 즉각 즉각 조치를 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지금까지 그냥 계속 놓아두었다라는 것은 뭐 지역업체 봐주기 아니냐 이런 또 논란도 일고 있고요.
네. 네네. 음. 음. 네.
시흥경찰서에 이제 고발된 사건은 지금 현재까지 한 약 한 삼 개월이 됐다고 합니다.
네. 네.
수사 계류 중이라고 합니다. 지금 대량의 음식물을 처리하는 경우에는 환경부 지침에 따라 정해진 규정으로 인해서 꼭 시험 성적을 통과한 음식물 처리 기기를 설치해 운영해야 합니다.
네네네. 네. 네네. 네.
행정당국은 그런 적법한 절차의 음식 처리기라든가 계량기라든가 뭐 여러 가지 어떤 내용들이 적합한지를 갖다가 확인을 해야 될 의무가 있습니다.
네네. 네. 네네네. 네네. 네.
고발된 사건이 시간이 길어지자 뭐 지금도 계속 영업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네.
이거 뭐 조직적으로 덮어준다라는 의심도 사고 있습니다.
네네. 네.
어, 그리고 또 어, 그런 의혹도 또 제기됐고요.
음. 네.
그러니까 이런 의혹을 제기를 시키지 않으려고 한다면은 또 어, 그러한 과정으로 행정기관이 적극 나서서 이런 것을 사전에 원천적으로 차단을 해야만이 이런 의심도 안 받는다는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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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렇죠. 네네.
음식물 쓰레기는 환경적으로 진짜 골칫거리 아니겠습니까?
네네.
폐기물로 분리가 되면서 친환경 음식물 처리 기기라며 업체들의 처리기가 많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네. 네네.
그러나 실제 적법하지 않는 내용으로 사용됐다라는 것입니다.
네. 네네.
이런 승인받지 않는 이제 기기들까지 이제 난립이 되면서 당국이 그동안 뭐 했냐는 겁니다.
네네. 네. 네.
정말 적극 나서서 정말 이런 문제를 원천적으로 차단을 했어야 되는데 늑장 대처라는 원성이 쏟아지고 있지 않습니까?
네네. 네네.
이걸 가, 이거야말로 진짜 뒷북 행정이라는 겁니다.
음.
정말 길을 막고 있었던 것인지 결국 민원이 제기되니까 해당 협회 등 이런 데서 나서가지고 적발을 해가지고 이런 문제점들을 형성을 시켜서 이제야 이제 뭐 고발하면은 그동안 했던 그 부분에 대해서는 누가 감사를 해야 됩니까?
네. 네네. 네.
당연히 감사 당국에서 해야 되는 것이 맞습니다. 특히 미승인을 받은 불법 불량 계량기기를 설치해 기관 등과 함께 조사한 협회로부터 미승인 기기라고 적발됐고 제기된 민원에 대해 시흥시 자치단체로 조치해달라고 공문을 통보한 사건입니다.
네네. 네네. 아. 네네.
적발된 사실에 대해 처분이 조속히 나와야 하지 않겠습니까?
네.
이런 짬짬이 행동을 두고 시민들은 비난하는 이유로 행정과 수사 및 감사는 신속하게 진행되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말이죠. 이게 그 시흥시나 그 각 지자체 단체도 마찬가지예요.
네.
이게 그 뭐 좀 토사라든지 그 폐기물에 대해서는 그 시험 성적서가 꼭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러면요.
이것도 그 눈 감고 말이지 이제 와가지고 그 녹취록을 보- 네, 녹취록을 들어보니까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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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개의 사람이 얘기하듯이 뭐 뭐 위생과 얘기하고 어디 얘기하고 뭐 진짜 뭐 떠넘기식으로 말이죠.
꼭 터지면 그래요.
그 내로남불식이죠. 이게 바로 요즘.
아유, 참 답답합니다.
예, 예. 그 음식물 처리는 뭐 우리 그 김 기자가 취재한 내용대로 말씀대로 환경을 파괴하는 아주 골칫거리인데 말이죠.
그렇습니다.
그래도 그 신제품이 나와서 말이죠.
예.
예, 그 뭐 물량들이 그 다른 곳으로 그 새지 않은 환경을 지키고 있는데 그 상당히 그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우리 김 기자가 그 내용 그 취재한 내용 그, 그 신제품을 보면요.
네. 네. 예.
자, 이걸 끝으로 논평을 끝으로 마치면서 말이죠.
예.
예, 자치단체들이 어떻게 해야 선제적 행정을 통해야 이런 불법 행정을 막을, 아, 불법 그 일을 막을 수 있는지 거기에 대해서 취재한 내용을 한번 좀 설명 좀 해주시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네. 어쨌든 우리 기자들의 눈은 물론 이제 뭐 시흥시를 비판하는 부분들도 있지만은 공익적 목적이 우선 아니겠습니까?
음, 네네, 네, 네, 그렇죠.
예, 공익적 목적은 무엇이냐?
네네,
이런 그 어떤 불편 사안들, 이런 민원이 제기된 부분들에 대해서 행정기관에서 정말 전사적으로 적극적인 어떤 시스템을 만들어서 또 그 어떤 시스템대로 또 그냥 적극 행정을 하라는 뜻으로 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음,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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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네, 네.
음식물 처리 문화를 선도하는 이제 협회 활동으로 인해 그간 불법으로 운영된 사실이 확인되면서 시민들은 강력한 규제를 촉구하고 있습니다.
네. 음, 음. 네.
음식물 쓰레기가 카운팅되지 않는다면 어떤 방식으로 처리가 되는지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네네. 네.
과거에는 바다에 매립하여 적발된 사료도 많았습니다.
네네.
양심불량의 업체들 때문에 해양이 오염된 사건도 한두 건이 아닙니다. 대안이란 미형식 승인 기기를 일단 운영을 못하도록 강력한 행정조치가 필요합니다.
네네. 그렇죠.
그 다음으로 적법한 기기로 바꾸고 투명한 행정을 할 때 그나마 좀 개선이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음. 네네.
행정당국은 불법과의 전쟁이지만 과거 뭐 뒷거래도 있었고 또 시흥시 특히 말입니다.
네. 네네.
공무원들이 또 이거 뭐 불법 거래로 과거부터 뭐 구속된 사례가 있었습니다.
네.
뭐 그, 그걸로서도 굉장히 유명한 것이죠.
네.
시흥시는 미형식 승인 처리 기기에 대해 과거처럼 오해를 받지 않으려면 강력한 규제만이 시민들의 신뢰를 얻을 수 있다고 보겠습니다.
네.
말로 청렴을 외치면 못하겠습니까? 청렴교육은 자치단체들이 많이 하고 있지만 늘 부정이 터지면서 사회적 논란을 불러온 일은 비일비재합니다.
네.
시흥시는 정신을 차리고 개선하는 데 총력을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시흥시 관계자의 인터뷰 내용을 듣고 협회에서 부적합하다는 공문을 보낸 내용과 관련해서 일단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네. 네.
음, 예, 뭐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요.
네.
그게 이제 그 개량에 관한 법률이죠. 개량에 관한 검- 법률에 해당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예, 그 삼십오 조에 보면은 이제 그, 이제 두 가지거든요. 예, 하나는 이제 여기 회사가 이제 그 전기식 전자동 이제 저울이죠.
네.
그래서 이제 비자동 저울이라고 있는데 그 저울이라든지 이런 이제 해당 그 관련 법령에 따르면 이제 이제 그 형식 승인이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형식 승인을 검정기관에서 받아서 승인을 받은 제품만 이제 그, 어, 어떤 계량기로 이제 사용할 수 있는, 적법하게 사용할 수가 있는 건데, 승인을 받지 아니하고 이제 그 그냥 별도의 어떤 약식으로 하는 이제 뭐, 어, 검정식으로 해서 되는데, 그 검정을 할 수 있는 거는 이제 그 좀 이게 그 일정 항목이 있어요.
네. 네네네. 예. 음.
그러니까 그 저울 중에서 전부가 해당되는 게 아니고, 어, 거기 이렇게 법령에 보면은 이제 관련된 그 어, 계량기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저도 품목에 대해서 기술적인 부분을 정확하게 저도 알 수는 없는데, 예, 이제 그게 이제 별도로 지정된 항목이 있는데 그 항목이 아닌 일반 저울을 갖다가 형식 승인을 받지 아니하고 어 뭐 이렇게 보급하고 이제 공급을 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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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이제 그리고 이제 그 저울을 갖다가 이제 기존에 그 제작된 저울을 이렇게 뭐 분해하거나 뭐 조립하거나 아니면은 뭐 별도로 이제 그걸 구조 변경을 하면 안 되는데 구조 변경을 했다는 부분 뭐 이런 부분들이 이제 조금 문제가 돼서.
그렇죠.
한국계량측정협회가 시흥시에 공식적으로 음식물 쓰레기 대응기기에 대해 조치하라는 공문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네네. 네.
귀기관의 무궁한 발전을 기원합니다.
네.
불법 불량 계량기 신고센터, 불법 계량 신고서 이십일 다시 공삼사 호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삼일의 관련된 내용입니다.
네. 네. 네네.
위호 관련 우리 협회와 시흥시 한국기계전기전자시험연구원에서 해당 민원을 확인하기 위해 현장 조사를 시행하였으며 그 결과를 아래와 같이 알려드리오니 네.
네.
업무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렇게 발송된 공문 내용입니다.
네.
아래 조사 결과 현장 조사 결과 신고 제품은 미형식 승인으로 판단되어 해당 사업장에 유치한 지자체, 즉 관련 해당 관청이죠.
네네. 네. 시흥. 네네.
시흥시에 안내했다며 이제 마무리를 했습니다.
네. 네네.
한국 계량 측정협회 수신 불법 불량 계량기 신고센터 민원인 이제 경유로 이제 보낸 내용을 이제 기자들의 눈에서 증거로 확인했습니다.
네. 네. 네네.
시청자 여러분, 미형식 승인의 기기를 어떻게 분석하셨습니까? 시흥시의 늑장행정을 어떻게 분석하셨습니까? 또 길어지는 수사를 어떻게 생각되십니까? 우리 스스로 법을 지키지 않으면 남이 하니까 나도 한다면 만연된 위법이 이 나라에서 계속 판을 칠 것입니다. 언론, 자치단체, 수사기관은 감시하고 적발하여 공정한 룰을 지키는 나라를 만드는 데 총력을 기울여야 합니다. 감사합니다.